안녕하세요. 엄마표 5분 독일어의 어무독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Januar ist der erste Monat im Jahr. Januar ist der erste Monat im Jahr. 이고요. 이 문장의 뜻은 1월은 한 해의 첫 번째 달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독일말로 각 달들은 뭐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1년은 12개월로 되어 있죠. 그 중에 첫 번째 달, 조금 전에도 했던 Januar, der Januar 라고 얘기하고요. 2월 달은 Februar, der Februar. 3월 달은 März, der März. 4월 달은 April, der April. 5월 달은 Mai, der Mai. 6월 달은 Juni, der Juni. 7월은 Juli, der Juli. 8월은 August, der August. 9월은 September, der September. 10월은 Oktober, der Oktober. 11월 November, der November. 12월은 Dezember, der Dezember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제목 기억하시나요? 오늘의 제목 Januar ist der erste Monat im Jahr. 여기서 erst, 이게 첫 번째라는 서수형이에요. 서수 표현을 오늘 배워볼 건데요. 서수는 어떻게 만드냐? 기본적으로는 1에서 19까지 숫자 뒤에는 t를 붙이면 돼요. 그리고 20부터 100까지 숫자 뒤에는 st를 붙이면 돼요. 그런데 이 중에 예외가 몇 개가 있어요. 1이랑 3이랑 7, 그러니까 첫 번째, 세 번째, 일곱 번째, 이거는 표현이 달라요. 실례로 여기서 erst가 숫자가 eins니까 원래 einte 이렇게 돼야지 이걸대로면 맞잖아요. 근데 이거는 예외로 erst라고 그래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하는지 더 살펴볼게요. 숫자 1은 독일말로 뭐죠? 네, eins, eins라고 하죠. 이거의 서수형은 erst, erst, 첫 번째. 처음부터 예외 형태가 나왔네요. 그럼 숫자 2는 독일말로 zwei, zwei. 이거의 서수형은 뒤에 t를 붙여서 zweit, zweit 라고 할 수가 있고요. drei, 3도 예외형이었죠. drei, 이거의 서수형은 dritt, dritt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vier 숫자 4의 서수형은 viert. 역시 t를 붙였어요. 규칙적으로 바뀌죠. Viert, 네 번째 라는 뜻이고요. 이런 식으로 쭉 해주시면 되고 아까 예외가 뭐라고 그랬죠? 1하고 3하고 7의 예외가 있다고 그랬어요. 7은 독일말로 sieben, sieben 이건데 원래 예외가 아니면 siebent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의 형태는 siebt, siebt 그래서 예외 항목이에요. 1하고 3하고 7의 서수 형태는 이렇듯 예외예요. 이거 기억하시고 1부터 10까지 나머지 숫자들은 t만 붙여주셔가지고 만드실 수 있고요. Acht 이거는 예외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acht처럼 이렇게 t로 끝나는 숫자 자체가 t로 끝나는 단어는 t를 또 한 번 추가하지 않아요. 그냥 똑같이 acht, acht 라고 서수형도 여덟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쭉 가서 19까지는 말씀드린 대로 끝에 t를 붙여주시면 되고 이제 20부터 100까지는 st를 붙이는 형태라고 그랬죠. 20은 zwanzig, zwanzig 이거의 서수형은 zwanzigst, zwanzigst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dreißig, 30이죠. 이거의 서수형은 마찬가지로 st를 붙여서 dreißigst, dreißigst 라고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배워봤으니까 우리 한번 연습을 해봐야겠죠. 기본 문장이었던 거 Januar ist der erste Monat im Jahr. 여기서 erst가 아니고 e가 붙은 이유는 이거 정관사에 따른 형용사 변화를 한 거예요. Der Monat, der Monat이기 때문에 일격으로 그냥 e만 붙여주는 변화를 한 거예요. 이 부분은 문법은 다음번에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연습 문제 두 개를 갖고 왔습니다. April ist der Monat im Jahr. April. April이 몇 월이었죠? Januar, Februar, März, April. 네 번째 달이죠? 네 번째, 독일말로 어떻게 했었죠? 네, 맞습니다. Vierte. April ist der vierte Monat im Jahr 라고 표현해 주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질문은 어려운 거예요. Dezember ist der Monat im Jahr. Dezember는 몇 번째 달이죠? 네, 12번째 달이에요. Zwölfte. Zwölfte. Dezember ist der zwölfte Monat im Jahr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퀴즈 들어갑니다. 마지막 문장. Februar ist der Monat im Jahr. 자, 수업을 잘 들으셨으면 이 부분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댓글을 통해서 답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월과 서수 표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